가자. 이리 와. 에이, 또 뭔지 말아요. 오늘도 산책 갑니다. 아, 일하는데 계속 낑낑낑낑 개가 안 데리고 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요즘은 좀 뭐 로타리하고 골도 찍고 감자도 심으려고 뭐 이래저래 하는데, 와, 니가 이겼다. You win. 덕이 win. 와, 씨. 안 가다가는 완전히 물겠다 니네. 와, 낑낑거리기만 그런데 요새는 들어갖고 이제 안 가면은 막 짖습니다. 내인데 가자고. 아이고 씨. 예, 오늘 또 이렇게 산책 갑니다. 하여튼 이 아들은 뭐 이렇게 짖고 있고, 예, 야는 덕이고 야는 솔입니다. 솔이 친구, 친구입니다. 친구. 가까이 가 놀라고. 격합니다. 격하. 야는 페터델 테리어, 자는 진돗개 솔이. 둘 다 만만찮은 개입니다. 노는 겁니다. 노는 거. 둘이 노는 겁니다. 꼬리 흔들고 좋아갖고 친구가. 어이구, 둘이 잘 논다. 덩치가 비슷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그 솔이는 유월, 야는 팔월이다 보니까 강아지고 큰 개 같았는데 이제는 거의 따라갔습니다. 기다려. 아. 예, 명태 하나 좋습니다. 아이고, 잘 먹네. 야도. 멀고 줘 보이겠네. 뭐 반응 없음. 뭘. 야는 뭐 사람도 그렇고 동, 개도 그렇고 어디라도 장난치고 뛰다니려고. 장난꾸러기면 장난꾸러기. 아이고, 그래도 건강하니까 다행입니다. 감당 안 됩니다. 감당 안 돼. 예, 오늘 또 아버지는 하우스 고추 모종 둘러보고 그 비닐하고 멍석 덮을 준비합니다. 넘치는 에너지를 감당을 못하는 덕이, 와, 사람도 끌고 다니. 이제 니 나무 통, 통배이 통나무 하나씩 끌고 다녀야 될다. 그냥 평상시에도 나무 안에 돼 있겠네.
앉아. 떡. 앉아. 옳지. 또 울고 있노. 기다려. 자, 떡, 앉아. 가자, 출동. 아, <laughs> 왜 기다렸노? 왜 기다렸노? 이씨. 오. <laughs> 덕이의 본성이 드러난다, 이놈아. 와, 씨. 진짜 나는 니하고 산행하면은 안 되겠다, 보이. 야, 사람들하고 산행하면 내가 웬만하면 잘 같이 가는데 니인데는 안 될다. 어우, 씨. 이런데도 막 뛰어 올라가고 뛰 내려가고 있겠네. 빼다고 하나씩 부러져야 사람 같으면 부러지지만 니는 개 있게는 안 부러지다. 오이씨. 간다. 질주. 아메이. 또 새 잡으러 간다. 덕이 잡으러 간다. 뭐 새 쫓으러 갑니다. 놀러 놀러 갑니다. 저 끝에 뭐 또 끝에 갔습니다. 한 백 미터는 안 될라. 백 미터 넘었겠는데 그냥 뭐 전력 질주로 가. 예, 예. 뭐 새, 오늘은 새가 별로 안 보입니다. 보통 큰 새들이 많은데 뭐 황새, 백로, 민물, 가마우지 하는 거하고 까마귀, 비둘기, 뭐 저 하늘에는 매도 보이고 이런데 오늘은 조용하네. 예, 오늘 또 여전히 아, 저 있네. 저 몇 마리 있습니다. 민물 가마우지 많습니다. 아, 저 대마리 있네. 가만히 있다 우리 오있겠네. 저기하고 오있겠네. 움직이네. <laughs> 야는 또 새 소리 나있겠네. 이제는 또 쫓아갑니다. 잡으러 갑니다. 잡으러. 야들은 뭐 도망가고 덕이는 잡으러 가고. 어디 갔노야? 예. 아따. 야, 참 덕이 점점 더 날쌔지네. 용감하고 점점 더 날쌔지네. 이제 겁이 조금은 있습니다. 저 안에 멧돼지가 꽉 꽉 웃겨네. 전에는 뭐 바로 총알같이 뛰어가 버렸는데 이제는 좀 뛰가다 경계하다 뛰가다 경계하다. 예, 이제는 약간 하여튼 강아지에서 개가 돼갑니다. 어이구 잘한다. 자, 가자. 가자.
자, 들어가, 이리 와. 새 나라가 있겠네. 자, 자, 오늘 또 맛있는 거 먹자. 자, 자. 아이씨, 더 깊이 들어가야 물에 적응을 좀 시키는데. 자, 들어가. 아, 됐다. 깊다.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 또 많이 들어갔다. 됐다, 가자. 수고했다. 가자. 자, 가자, 가자. 저 하늘에 새 나라가 있겠네. 개가 시력이 나쁘다 간대. 맹 뭐 잘 보네. 내 안경 낀 눈하고 비슷한 모양이네. 가자. 덕이 꼬리가 명품입니다. 꼬리. 이씨, 꼬리 잡으니 또 도망가네. 야, 체력이 참 국력이라 카대. 니 그 정도 체력이면 엄청나다. 야, 뭐 좀 할 거 없나 진짜. 와, 조르기만 종일 조르었지. 낑낑거리고. 빼다고 먹을 것 같습니다. 저기. <laughs> 전에 며칠 전에 빼다고 하나 갖다 놓더니 또 찾았나? 아니네. 그냥 가네. 딱딱! 에이, 짜! 옳지. 자, 있네. 들어가.
자, 으이씨, 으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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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에이, 가자, 가자. 한 개 더 달라고. 자, 으이씨야. 아이고, 날이 그래 포근하디. 어제는 또 오늘 새벽이지 그래. 눈발도 좀 날리고 또 오늘은 바람 불고 어제부터는 또 춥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저 안으로 들어가가 한 바퀴 돌만 야가 산 한 바퀴 돌만 최고 좋은 거고, 능선으로 해가 골까지만 갔다 오면 그 다음 좋은 건데, 좋은 건 아니고 보통인데 여기서 지금 돌아가 보면 난리 납니다. 난리 나. 어이구, 빼다고 하나 또 건졌네. 아들도 이래 뛰노마 참 재미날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사람도 애기 애들도 그냥 뭐 뛰놀고 노 하루 가고 하루 가고 아무 어이 보면 그 노는 게 일이고 고민이고 이런 게 생각이 있겠네. 다 그것만 생각하겠네. 공부 학교가 공부를 해야 되겠네. 좀 그런 건 있지만 어이구 뒹굴고 비비고. 이야, 이래 신나는데 집에만 묶어 놔놓으니까는 뭐. 야, 놀게 놔두고 갑니다. 내가 이렇게 처짓기 봐. 또 저래. 어이구 씨. 처짓기 봐. 물고 따라옵니다. 물고 따라. 입에는 빼다고 발은 달리고.
아, 여기네. 니 그물 안에 저게 들어가 버렸네. 뼈다구가. 어떡할래? 들어가. 예, 저기는 새가 한 마리 또 나. 성질 냈습니다. 덕덕 이리 와. 헤이, 이리 와. 덕덕 이리 와. 덕 이리 와. 덕 덕덕. 자, 자, 이리 와. 덕덕 덕덕. 예, 이리 와. <laughs> 입에 다 잡으니 그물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들어가지 뭐하고. 그물에 저번에 막 통과하려고 확 들이박아 보이게네. 몸뚱이 걸리가 애, 몇 번을 애 먹고 나디 지가 아주 겁을 내고 안 갑니다. 머리 좋습니다. 고양이나 뭐 고라니 이런 거는 막 한번 감기기 시작하면 계속 감기가 그래 되는데 야는 접근 안 합니다. 그 논둑 밭둑에 쳐놓은 전선 그거 거기도 짐승 못 들어야 한 것도 한번 찢어 보니까네 한 두 번 찢었나. 그래 보다 안 갑니다. 지가 스스로 겁을 가끔 밑으로 싹 들어가긴 한데 그래 잘 안 합니다. 그래도 이캔이 놀랍고 종일 낑낑낑낑낑낑낑낑 하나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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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니 옷도 완전히 풀 옷을 입었네. 허옇게 막 입어. 좋다, 잘한다. 어떡하라 씨. 뼈다구는 먹어야 되고 산책은 가고 따라와야 되겠고 덕이 막 되게 바빠졌습니다. 뼈다구는 물어 뜯고 먹어야 되고 내가 산책 앞에 가보니 따라 놓아야 되고 지가 앞서 가갖고 일 등 가야 되고 뭐. 으이씨 으치 가자. 뼈다구 한번 뺏어볼까? 뺏어가 내가 먹어볼까? 야, 뭐 의아는 놈. 걔 덕이도 내 위치만 확인하고 지 마음대로 뛰다니는데 나도 이래 가다가 한참 없으면 한번 불러보면 부시럭 소리나 이런 것들이 막 덕이가 이렇게 달려옵니다. 이제 야 찾았습니다. <laughs> 이야, 오늘 멀리 가버렸네. 멀리 갈 수 있는 게 그 여는 막 매일 들어보겠네. 이 골골 능선능선 다 다녔기 때문에 야는 찾습니다. 길을 내가 엇갈리도 좀 뛰다니면서 찾아옵니다.
어, 고라니 한 마리가 뛰가네. 야, 덕이는 어디 갔노? 에이. 아, 덕이 이제 봤. 예, 뛰어갑니다. 따라갑니다. 에이, 저 앞에 한번 가. 늦었다. 아, 그 뒤에 따라가네. 이제 따라갑니다. 한 오 초 후에 따. 헛일일세 자네. 오늘 또 발맛만 보고 헛일세. 그냥 노는 겁니다. 뭐 사냥한다기보다는 와서 이래 뛰다니고 노는데 고라니 있고 하니까 노입니다. 실제로 못 잡습니다. 아, 쫓아갔다 이제 내인데 오네. 아, 물을 좀 가올 거겠나? 못 마르겠네. <laughs> 정말 깨가 늘어가. 자, 오다 또 뛰어다. 내가 걸어오는 거 보고 돌아서가 또 가네. 오늘 고라니 한번 봤기 때문에 야는 기분 또 업됐음. 야, 혹시나 고라니 한 마리 더 있을기봐. 그래갖고 니 안 된다. 그냥 쫓아가 다니는 거지. 잠자는 고라니 옆에서 확 덮치거나, 그것도 잠자는 거 확 덮쳐야 되지. 하면 저쭈 소리 들리면 흥분해가 버덕덕 버덕덕 뛰가마. 얼마나 야생 동물이 예민하고 민감한데 자기도 살라고 고라니도 자기 살아야 되는데 만약에 잡히면 죽는데, 니는 뭐 쫓아가다 못 잡아도 괜찮지만 가는 잡히면 죽는데. 봤나 한 마리 있나 또 위에. 아니라. 아, 대여 흙이 되게 보드랍네. 아유, 흙이 보드랍다. 절로 한번 올라갑니다. 가자, 아들아. 에이, 기다려. 에이, 고라니 통째로 한 마리. 에이야, 헤이. 에이, 득템. 오다는 간다. 야, 저놈 씨. 어였노?
안 뺏어 먹는다. 내 니 준 사람인데 이런 이씨. 빼다구도 똑같은 행동합니다. 빼다구도. 빼다구하고 제가 통째로 한 마리 주면 저래 합니다. 찢어진 거 주면 먹고 또 가까이 오고 오고 하는데, 예, 지금 또 걸어 내려가 봅니다. 아까 빼다구와 같이 같은 반응을 보이는지. 예, 빨리 갖고 먹으려고 저 멀리 갖고 지 먹으려. <laughs> 야, 뭐, 씨. 어디 가버렸나. 예, 또 빼다구 어디서 또 가왔습니다. 종일 뛰다, 종일은 아니고 계속 뛰다니고 빼다구 먹고 뛰다니고 빼다구 먹고 노가리 먹고 도망가고 적하고 싶어가 집에 있을게네. 낑낑낑낑 낑낑낑. 내만 보면 산책 가지고 앉았다가 엎드렸다가 완전히 바짝 누웠다가 약간 빨리 달릴수록 약간 짝재기로 달리네. 사고나가 그렇나 저번에 차에 내 차에 찡겨버려 그렇나? 아씨, 좀 약간 짝재기로 달리네. 원래 그런가 개가. 예, 오늘 또 하늘엔 달은 뜨고 바람은 불고 해는 저렇게 지고 이렇게 또 하루가 갑니다. 이런 시간이 또 얼마나 될또. 아, 또 두름인데 아직 싹이 안 났네. 얘는 좀 추운 데래갖고 고리래갖고. 니를 보니까 라이온 킹이 생각난다. 더가 빼나고 너 예쁘고 또 가가네. 챙겼네. 완전히 막 헤케헤케 헤카바게 달려갑니다. 발 땅에 닿는 순간 또 뛰고 뛰고 다닥다닥 다닥. 가까이 오면 막 말발굽 소리 나. 오늘 또 뭐 껑은 많이 못 봤지만 고라니 한 마리 쫓아다니게 됩니다. 보통 껑은 많이 보는데 이 카메라를 안 들고 다닐 때 보통 발 앞에 날아가고 한데.
한 숨어볼까? 야, <laughs> 좀 여기서 살모시 저 어디 멀리 산이나 왼쪽이나 오른쪽 산으로 한번 싹 가볼까? 뛰다니다 놀다 내만 보고 뛰다니다 내만 보고 한데, 요새는 촌에도 이렇게 지하수가 이거 좀 골이 깊은 데인데도 이렇게 밤마다 이렇게 다 넣어놨습니다. 이거 모타 돌려 하는 건데 필요하면 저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좀 묵기는 묵은 밭인데 뛰어다니다가 농약 같은 거 먹어보기 봐. 지, 사, 집에도 그렇고 다른 집으로 이래 가도 그렇고 또 골골마다 옛날에는 비닐도 그렇고 농약이 많이 저래 버려놓고 이렇게 쌓여있기 때문에 그거 혓바닥으로 이렇게 물어보고 먹기도 좀 신경이 쓰입니다. 다른 거는 뭐 웬만하면 이제 덩치가 좀 어느 정도 아주 강아지가 아니라가 뭐 고라니나 이런 게 멧돼지가 있어도 따라가다 오고 하는데, 농약은 뭐 아직은 그런 걸 경계를 안 하니까 쥐약 먹고는 확실히 저번에 빼먹었습니다. 덕이 인생 그때는 완전히 쫑날 뻔했는데 다행히 다행히 살았어. 열에 아홉은 죽은 목숨인데 넘어지는 거 보고 바로 가갖고 병원 가갖고 해독, 수의사분이 또 계셔갖고 바로 해독약 놓고 링겔 놓고 또 저녁에 뭐 의성 가갖고 그래 바로 맞고 또 안동 가가 또 그래 하고 이십사 시간 한다고 또 대구 가갖고 며칠 있고 뭐 이래 해지가 그때 애먹었습니다. 신경도 많이 쓰고 나도 그랬고 한번 직장도 휴가 삼 일 내고 그날 오후에 반차 쓰고 해가 그리고 월급도 한 달 월급 쓰고 해지 뭐 결국은 내가 반은 냈지만 어이 보면 저 앞에 갔다 오면 또 빼다고 물어. 이씨, 오늘 뭐 종일 빼다고 물고 다니고. 아, 괜찮네 뛰는 게 폼이. 어이씨, 기가.